일본에서 일본 여성과 한국 남성과의 연애 프로그램이 방송되기 시작했습니다. 방송 전부터 일본 여성을 왜 한국 남성의 놀이개로 만드느냐, 왜 꼬리치는 방송 컨셉이냐 등의 항의가 쏟아진 프로그램입니다. 일본 OTT 아베마에서 24일 첫 공개된 하트시그널 재팬입니다. 3명의 한국인 남성과 4명의 일본인 여성이 서울의 한 숙소에서 합숙하며 사랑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린 것입니다. 공개 하루 만인 25일 아베마에 오늘 전체 랭킹 9위에 이름을 올릴 정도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대박이 난 상황에 아베마는 앞으로 한국 드라마에 로맨틱한 연애가 전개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첫 방송은 24일 오후 10시부터 1회부터 3회까지를 한 번에 방송했습니다. 일본 여성들이 한국 남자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신경전을 벌이고 마음앓이하는 모습이 생생하게 공개되었습니다. 일본 여성 출연자 중에 미즈키와 마오는 한국에서 오래 거주해서 한국말을 잘하지만 미사토는 한국말을 어려워합니다. 미사토가 대화가 잘 통하지 않지만 자신이 좋아하는 한국 남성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달하기 위해 끙끙대는 모습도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미즈키와 미사토가 모델인 마오를 견제하면서 한국 남성들의 러브라인에 촉각을 세우는 모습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게스트로 나온 히로나카 아야카 아나운서가 한국 남자의 행동이 놀랍다, 너무 다정다감하다 라며 계속 언급합니다. 히로나카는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미혼 아나운서로 일본 남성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히로나카가 방송에서 계속 한국 남자들에 대해 감탄하고 부러워하는 장면이 나오면서 일본 남성들을 경악하게 하고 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일본의 젊은 여자들이 한국 남자와 결혼하는 것이 환상이고 꿈이 되다 보니 별의별 프로그램이 다 나온다며 비난하고 있습니다. 지적 중에는 일본 여성이 도도하고 멋있다는 것을 보여주면 좋겠다. 왜 굳이 한국 남자들에게 잘 보이려고 애를 쓰는 모습을 보여주는지 이해가 안 된다 등 짜증스런 반응이 대부분입니다. 야후재팬 기사 댓글에는 보기 불편하다, 당장 그만둬라 라는 원성이 많습니다. 1화에서는 일본 여성에게 한국 남성의 이미지는 어때? 한국 남성에게는 일본 여성의 이미지는 어땠어? 라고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멤버들은 한국 남성은 항상 레이디 퍼스트이더라, 일본 여성은 리액션이 귀엽다 라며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에피소드를 이야기하는데 삼겹살을 구워 먹으면서 일본 여성들은 놀랐다, 일본에서는 항상 여자가 구워서 주는데 한국에서는 남자가 다 굽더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장면과 대화에 일본 남성 네티즌들은 폭발하고 있습니다. 다 짜증난다, 서로 사는 문화가 다르다, 당장 중단해라 라는 분노가 SNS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방송 컨셉을 설명하면서 일본 여자와 한국 남자의 연애는 잘 된다는 것을 확인시켜준다는 취지로 설명한 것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 남자가 여성스러운 일본 여자를 만나고 일본 여자도 다정한 한국 남자를 만나고 정말 최고의 궁합이 될 수 있을지 확인해보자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한국에 시집간 일본 여성의 절반 이상은 다 이혼했다. 한국 시어머니하고 살아봐라.
북한으로 송환 공작하는 인상이다. 한국으로 시집가서 돌아오지 말아라. 평생 후회하며 살아라. 일본에서는 통일교의 합동 결혼식에서 일본인 여성이 피해를 입고 있다는 뉴스가 화제인데 이 타이밍에 굳이 이런 프로그램을 해야 하는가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최근 통일교에서 일본 여성들에게 한국 남성과 강제로 합동 결혼식을 하도록 강요했다는 증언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통일교에서 일본 여성들에게 일본이 저지른 죗값을 갚기 위해서 한국 남성과 결혼하고 무조건 희생해야 한다고 강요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합동 결혼으로 한국의 농촌에 살다가 일본으로 돌아온 여성들이 직접 기자회견을 했기 때문에 많은 일본인들이 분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일본인들의 짜증과 분노가 댓글과 SNS에서 대폭발하고 있는데 프로그램은 이제 시작입니다. 일본 여성들이 다정다감한 한국 남성의 마음에 들기 위해 애교를 떠는 장면이 계속될 예정입니다. 조만간 여러 일본인들이 숨 넘어가는 일이 생길 판입니다. 어제부터 프렌푸시가 진행하고 있는 프렌푸시 단독 흑홍삼 공동구매 행사가 이제 4일 남았습니다. 충분히 공부하고 먹어보고 자신있게 추천하는 상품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꼭 확인하셔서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카드에 나오는 홍삼 영상을 확인해 주시고 구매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